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자동차 정비 및 자동차 공학. 자, 질문 들어온 겁니다. 자, 교재 페이지 218쪽입니다. 218쪽 보면은 거기에 전해액의 비중과 온도. 이분은 공부를 굉장히 많이 <laughs> 하신 분인 것 같아요. 자, 어쨌든 218쪽 보니까 우리나라는 뭐 이거 뭐 당연히 우리나라고 20도씨를 기준으로 하여 1.26이다 하는데, 제가 정상은 1.26에서 1.28이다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표준온도 20도씨에서 비중환산법 S 20도에서의 비중은 ST 임의 온도, 요건 비중계로 재는 거예요. 비중계로 잰다. 그래야 우리는 20도에서 기준으로 볼 수 있지. 플러스 0.007 T 마이너스 20, 이거 외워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25도가 나왔다. 그럼 여기가 S25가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럼 기준을 20도로 하는 거예요, 25도로 하는 거예요? 이게 왔다 갔다 되는데 일반적으로 20도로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질문이 들어온 건 뭡니까? 넘겨서 페이지 219쪽입니다. 자, 219쪽에 자, 1.26에서 1.28 요 정도면은 요게 몇 퍼센트냐? 100% 충전입니다. 자, 그 다음 1.21에서 1.24 요게 75%, 4분지 3이죠. 1.15에서 1.22 요건 50%, 1.1에서 1.19 요건 25%, 1.05에서 1.1은 0%다 하고 나왔는데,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 1.05에서 1.1, 1.1에서 1.19. 근데 이게 1.19가 됐는데 이게 어떻게 1.15가 됩니까? 요거 1.1인데 요거는 애매해. 숫자가 애매해지면 돼요. 그래서 다른 데서 찾아보니까 여기를 숫자를 딱 하고 그냥 정해주더라고. 얼마냐? 1.28.
이건 말이 안 돼. 그래서 제가 여기서 정상은 1.26에서 1.28이다 이렇게 놓은 겁니다. 이거 높은 거야. 1.28. 요건 얼마 놓냐? 1.23으로 놨습니다. 요건 얼마? 1.18로 놓은 겁니다. 요건 1.13입니다. 요거는 1.08로 놨어. 이렇게 놓으니까 <laughs> 요거는 여기로 들어가서 됐어. 1.23 가운데 들어갔어. 1.18 가운데 들어갔어. 1.13 가운데 들어갔어. 1.08 가운데 들어갔기 때문에 요렇게 해놔가지고 요로 들어가나 일로 들어가나 같은 얘기입니다. 같은 얘기인데 지금 이분은 1.05에서 1.1 그거 됐어. 1.1에서 1.19 됐어. 이게 1.19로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하는데 여기가 조금 애매한 거야. 그래서 요거를 1.19를 1.15로 바꾸세요. 1.15. 이건 조금 조금 숫자는 측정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충분히 바꿀 수 있는 거다 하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시험에서 나온다. 이거 안 나와. 이거 안 나오고 나오는 거는 20도씨에서 즉시 충전해야 되는 거는 비중이 얼마냐. 요거를 기억해 주면 돼. 1.22 이하. 그러니까 1.22 이하 하면은 몇 퍼센트 이하? 이쪽이야. 비중이 1.22 이하 시 즉시 충전해 줘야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와, 이것까지 외우신다. 글쎄, 이런 게 시험에 나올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쨌든 뭐 암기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기억해 주면 되고, 요거 1.19를 1.15로 바꾸시고, 1.22 이하 요거 1.22, 그러니까 약 50% 이하 되면 즉시 충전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질문 들어온 거를 마칩니다. 자, 열심히 하셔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